안녕하세요, 승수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십일 번부터 이십 번 도전과제를 깨볼 거예요. 어제 여기에서 끝을 냈죠? 어제 여기에서 끝났었죠? 오, 맞아요. 어제 제가 혼자서 여기를 좀 놀다가 끝났거든요. 자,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뭐 그냥 제사 지낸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네, 한 번째 도전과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개시, 목재와 막대를 이용하여 검을 하나 만드십시오. 공격 개시는 그냥 검 하나 만들면 되는 건데요. 제가 한번 나무 목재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작업대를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설치해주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막대가 만들어져요. 아시겠죠? 그리고 막대 하나, 참나무 목재 둘 이렇게 해주시면 목검이 완성돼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쉽게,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laughs> 쓰고 있는 이 다이아몬드 검이 훨씬 더 좋은 다이, 좋은 검이겠죠. 다음 도전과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지품을 여십시오. 그리고 작업대 제작, 최초의 나무. 이거 세 개 한꺼번에 설명을 할게요. 일단은 소지품을 여십시오는 그냥 여기 한번 열면 돼요. 그럼 바로 깨져요. 여기가 이제 소지품함이기 때문에 여기 바로 여시면 되고요. 두 번째가 이제 작업대 만들기. 제가 아까 여거로 만들어 봤죠? 이렇게 나무를 네 개를, 아, 그 전에 뒤에 거부터 할게요. 최초의 나무는 제가 지금 이게 평면맵이라서 그런데 자연에 가면 이제 막 이런 나무들이 그냥 널리고 널려 있어요. 이런 나무들이 막 이렇게 있을 거예요. 한 다섯 개?
여섯 개. 그리고 막 이렇게 이파리로 막 덮여져 있을 거예요. 겁나 막 덮여져 있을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어떻게 하면 저 도전과제를 깨실 수 있으냐? 그냥 엄청 간단해요. 저것도 알고 보면. 그냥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이 밑에 거 하나 캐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되게 웃긴 게 캐는데 되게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겉멋만 최초의 나무 되게 멋있게 해놓고 보여드릴게요. 진짜 별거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게 이제 성공한 거예요. <laughs> 되게 웃기죠? 되게 간단하게 해놨어요. 다음 도전과제 보도록 할게요. 다양한 도구. 이제 이거는 나무든지 뭐든지 간에 모든 도구를 하나씩 만들면 돼요. 목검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패스하도록 하고요. 다 목재로 만들어버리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거로 제작대를 하나 만들어주고요. 작업대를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막대를 많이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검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하나 만드시면 되고요. 다 버려놔야겠다. <laughs> 다음으로 이제 삽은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삽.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도끼. 도끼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도끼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괭이. 또 뭐가 빠졌죠? 아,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유형별로 하나씩만 만들면 돼요. 되게 쉽죠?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돼지고기, 돼지고기 하나를 요리해서 먹으십시오. 돼지고기는 그냥 돼지 나오네요. <laughs> 돼지를 잡아서 먹으면 돼요. 근데 전 지금 이게 발화가 붙어있는 상태라서 불이 붙는단 말이에요. 이게 공격을 하면. 그래서 자동으로 익혀서 나와요. 이게 익힌 돼지고기도 나와요. 이렇게 익힌 돼지고기를 나무로 먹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돼지고기 종류도 되고요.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험의 시간. 야, 이거는 그냥, 야, 지금 세 개가 남았는데요. 모험의 시간, 형형색색 양털들, 세월이 가면이에요. 이거 세 개는, 이거 두 개, 모험의 시간하고 세월이 가면, 요 두 개는 제가 말로 설명하도록 하고요. 형형색색 양털들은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모험의 시간은 일단은 이제 이 마인크래프트의 환경이 되게 많아요. 이제 사막 환경도 있고 신전도 있고 저택도 있고 숲도 있고 정글도 있고 그것들을 다 발견해야 돼요. 열일곱 개를. 세월이 가면 뭐 백 일 동안 그냥 플레이하라는 것 같아요. <laughs> 형형색색 양털들, 이건 한번 해볼게요. 열여섯 가지 색깔이면, 어, 그렇게 많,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개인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냥 해서는 이제 핑크색이 엄청 낮은 확률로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양, 양인가? 양이네? 그냥 스크린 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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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어어어, 한 마리 또 나왔다. 야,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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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네, 그렇죠. 역시 양은 흰색이죠. 어어어, 회색이다. 회색이 한 마리 나오긴 했어요. 회색 한 마리 나왔고, 그냥 제가 염색을 하도록 할게요. 애들은 못 빠져나가게 일단 흑요석으로 홈을 만들어 줄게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가지 색깔이 나왔죠. 어, 삼 곱하기 삼이니까 사 곱하기 사로 만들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애들이 못 빠져나가게 이 층으로 해줄게요. 아니 진짜 하나 성공하기 이렇게 힘드네. 살짝만 들어가. 됐다. 이거 안에까지 막으면 너무 힘드니까 여기만 막도록 하고, 음, 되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저도 새롭게 안 사시는데 꿀블록에서는 애들이 점프를 낮게 뛴대요. 그러니까 여기를 꿀블록으로 막아줄게요. 근데 이럴 거면 대체 테두리 왜 친 거지? 내, 내가 왜 저, 저기를 왜 굳이 친 거지? 멋있어 보이려고 쳤다고 칩시다. 그래도 부서진 건 보수를 해야겠죠? 그냥 쭉 파고 쭉 넣고 할게요. 저 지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되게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자, 됐어요. 이제 양을 한 마리씩 스폰을 해주겠습니다. 한 마리, 어? 다이아 칼을 가지고서 할게요. 잡고, 주고. 기왕이면 흰색이 되는 게 낫거든요. 이게. 그래, 그래, 잘 나간다. 어? 새끼? 야, 미안하다. 아, 매 소리밖에 안 들려. 매 소리밖에 안 들리는 건 저만 그런 건가요?
자, 매 다 채웠어요. 매. 이제 여기다가 염색을 해줘 볼게요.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게 이것도 염, 염료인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염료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달아버렸다. 구. 괜찮아요. 여러분들과 소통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쯤이야 할 수 있죠. 네. 음. 아, 나도 못 나가잖아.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어떻게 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만 더 채워볼게요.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거 아까 떨어뜨렸잖아. 아, 흰색 염료는 할 필요가 없겠구나. 됐어요. 음흠, 이제 해볼게요. 일단은 보라색 염색하고, 자홍색 염색하고, 분홍색 염색하고, 파란색 염색하고, 밝은, 아, 미안해. 밝은 파란색 염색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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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구나. 염색하고, 염색하고, 순서대로 일단 해보고 있는 거예요. 순서대로 하면 되게 예뻐 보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고, 나머지도 해줄게요. 이거는 아까 했으니까 빼주고, 염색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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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아, 갈색이어서 안 보였구나. 염색하고, 밝은 애들. 됐어요. 이제 요 애들을 다 모아주면 그 세차장 양털인가 뭔가 그게 열려요. 아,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오늘은 예상외로 되게 빨리 끝났네요, 컨텐츠가. 다음번에는 이제 십일 번에서, 아니, 탈출자. 십일 번에서 이십 번 다음에 이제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오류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